저는 오늘 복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짧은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일반적으로 복이 있다 하면 돈이 많고 권력이 있고 또 부잣집 자녀로 태어난 자가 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오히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우리는 흔히 복하면 어떤 환경이나 여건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환경이 아니라 사람에게 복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복된 환경에 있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복된 사람이 복이 있다. 바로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복을 주실 때 사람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만든 아담과 하와에게도 복을 주셨다 하셨는데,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복된 환경과 여건을 주신 것이 아니라 아담에게 복을 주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복된 환경이 되게 하셨어요. 이 말씀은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 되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복이 되고 어디를 가든지 복을 받지만, 사람이 복을 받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곳에, 아무리 좋은 곳에, 어, 참 복된 곳에 가셔도 사람이 저주받은 사람은 환경도 저주를 받는다. 그런 얘기예요. 옛날에 미국으로 많은 사람이 이민을 갔어. 미국은 지상낙원이라 해서 미국 가면 잘 산다고. 그래서 좋은 환경을 쫓아 복을 쫓아 갔는데, 제가 듣기로 어떤 사람은 우리 한국 사람인데 고사리 거꾸로 갔다가 독사에 물려 죽었다고 그러더라고. 사람이 복이 있어야 어디를 가든지 복을 받는 거지. 사람이 복을 받지 못하는데 좋은 곳에 간다고 복이 있는 사람 되는 게 아니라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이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가장 귀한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중에 첫째 복, 팔복 가운데 그 첫째 복이 뭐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뭐를 의미하는 걸까요? 이것은 심령이 배고픈 자, 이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배가 부른 자에게는 꿀도 싫어요. 그러나 배가 고픈 자에게는 꽁보리밥에 고추장도 꿀맛이죠. 자, 오늘 본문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무슨 말씀이야? 겸손한 마음, 알고자 하고 듣고자 하고 얻고자 하고 사모하는 배고픈 마음을 가진 사람은 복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이런 자가 하나님의 말씀도 아멘으로 받을 수 있어요. 왜 많은 사람이 복음을 거부하고 있을까요? 교만해서 그래요. 다시 말, 말씀드리면 배가 부르기 때문이에요. 이미 스스로 포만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만하면 됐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 없어도 나는 잘 살 수 있다. 필요 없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나는 잘 살 수 있다는 이 교만이 바로 복음을 거부하게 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의 입장에서 보십시다. 누가 진정 복 있는 사람입니까? 돈 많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믿어 영생을 얻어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 있는 자예요. 겸손히 하나님께 엎드려 은혜를 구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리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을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물질 만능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해요. 돈이 제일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문제가 많은 세상에 살고 있는데 모든 문제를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돈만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사실 작은 문제입니다. 세상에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보다 더 간단한 문제는 없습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인간 문제예요. 그래서 문제가 문제 되는 것입니다. 돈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돈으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돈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의 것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배고픈 사람, 하나님의 은혜에 배고픈 사람, 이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자요 천국을 소유할 자라. 그런 말씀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돈 많은 자, 좋은 환경을 구하기보다 심령이 가난한 자 되기를 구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최종적으로 하나님 앞에 손익 계산서를 뗄 때 진정 복 있는 자는 하나님 앞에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실직한 뒤에 시장에 조그만 야채 가게를 열었어요. 매일 이른 새벽 농산물 시장에 가서 싱싱한 야채를 꺼내 참 뛰어오는 일을 시작으로 저들은 늦은 밤이 되어서야 밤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비록 몸은 힘들었지만 땀의 대가는 정직하게 저들에게 되돌아왔습니다. 남편과 함께는 시간이 늘자 부부의 사이도 돈독해졌습니다. 한 가지 걱정이 있다면 예전처럼 아이들에게 제대로 참 신경을 써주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초등학교 사 학년 큰애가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남편에게 예쁜 봉투 하나를 건너주었습니다. 이게 뭐니? 하고 물으니까 아빠 나중에 보세요. 딸아이가 가게를 떠난 뒤에 남편은 봉투를 뜯어서 쪽지를 꺼내어 천천히 읽었습니다. 아빠 생일 축하드려요. 좋은 생, 선물은 못해드리지만 언제든지 이 쿠폰 사용하세요. 힘내시고요. 정말 사랑해요. 예지, 은지, 올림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그려진 이 메모 안에는 각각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십 분짜리 안마 쿠폰, 구두 닦는 쿠폰, 심부름하는 쿠폰, 노래해주는 쿠폰, 라면 끓여주는 쿠폰, 뽀뽀해주는 쿠폰. 남편은 눈가에 눈물을 훔치면서 말했습니다. 여보, 나는 모든 걸 잃어버린 줄만 알았는데 이제 보니 아주 부자였구려. 여러분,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마음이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자요. 마음이 복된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돈만이 복의 기준이 결코 아닙니다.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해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마음이 평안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나의 친아버지요. 하나님은 나를 가장 사랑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진짜 내 친아버지인데 어떤 자는 양아버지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의붓아버지인 줄 알고 어떤 사람은 수양아버지로 생각하고 어떤 자는 아주 인자한 성자 아니면 훌륭한 지인으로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느냐? 나의 믿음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은 나의 친아버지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양아버지로 알고 있으면 하나님은 진짜 나의 양아버지예요. 나는 그렇게 믿고 사니까. 그렇게 좋은 아저씨다 그러면 하나님은 진짜 좋은 아저씨에 불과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심령이 부한 자는 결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때로는 이런 시련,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원망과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아는 같이 강남에서 목회했던 교회 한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말씀입니다. 당신의 교회 한 집사님이 계셨대요. 근데 이 집사님이 중소기업을 하고 잘 나가던 집사님이었는데 사업에 부도를 맞아서 하루아침에 망하게 됐대요. 온 가산이 다 차압을 당했는데 담임 목사님이 장로님 권사님 모시고 심방을 가보니까 엉망이에요. 심지어 선풍기까지 자, 차압이 붙어있는데 도저히 뭐라고 위로하고 뭐라고 설교해 줄지, 본문은 뭐로 해줄지 그게 고민이 되더래요. 그런데 갑자기 그 집사님의 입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이 나오더래요. 하나님은 안 계시다고. 하나님이 진짜 계시다면 나를 이렇게 망할 수 있게 했냐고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과 원망을 하더래요. 근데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조금 생각이 달라지더래요. 그래서 오히려 목사님이 정색을 하며 이렇게 말했대요. 당신 망한 걸 보니 하나님 분명히 계신 거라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라고. 그런 집사로서 사업한답시고 주일 성수도 제대로 안 하고 술 먹고 언젠가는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데 부목사가 이렇게 보니까 바로 자기 교회 집사, 바로 그 집사님이시더래요. 그러고도 당신이 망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안 계신 거지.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별인가 통곡을 하면서 얼마 동안 울더니 목사님 말씀이 맞아요. 만약 내가 이대로 망하지 않았다면 내 영혼과 내 심령을 멸망을 당했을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살리셨다고. 그리고 울더래요. 그리고 산기슭에 가서 다 키우면서 그곳에 교회를 지어서 얼마 후에 장로가 되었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이 이래서 안 계시고 저래서 안 계시다니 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계세요. 전쟁이 왜 있냐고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로마의 폼페이시가 화산 폭발로 용암에 묻힌 도시가 되었어요. 가서 구경하는 사람마다 폼페이시가 망한 걸 보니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어요. 불행은 없습니다. 불행은 오해입니다. 무엇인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는 아주 소중한 것 가지고 있으면서 귀한 줄 모르고 살아요. 참으로 귀한 분 모시고 살면서도 그것 또한 모릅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 불행한 사람이에요. 많은 사랑받고 있으면서도 몰라요. 그래서 불평과 원망이 많아요. 미련한 사람은 잃어버린 다음에 아쉬워하고 죽은 다음에 앉아 울고 있어요. 빼앗긴 다음에야 억울해요.
가진 것, 받은 것, 되어진 것, 내가 처한 처지 알고 보면 얼마나 소중한 것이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있는데 그걸 몰라요. 우리는 불평 원망할 자격이 없어요. 어떤 걸 잃어버리고 설사 모든 것을 잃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불평할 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본래 없었던 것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게 있는 것, 작은 것, 그 어떤 것 하나라도 내게 주어진 것이에요. 처음서부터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어요. 마음이 가난하지 못했어요. 교만했어요. 그래서 감사도 고마움도 없었어요. 부한 심령이 나를 불행하게 한 것, 그걸 몰랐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 있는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고통의 늪에 빠지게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가 어둠의 터널을 통과하게도 하세요. 그것이 당장은 내게 고통이지만 그를 통하여 교만했던 자가 깨어지고 겸손하게 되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게 되는 거예요. 한 서울의 한 장로님이 계신데 이 장로님은 의사로서 노력형이요 자수성가하신 분이에요. 예수 믿고 인정받아 장로까지 됐는데, 그런데 이 장로님 속에는 교회 나오면서 늘 잘못된 생각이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좀 쓸만한 사람은 안 나오고 왜 이렇게 너절한 사람만 교회 나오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가끔 교만했던 사람, 못된 사람은 그런 말을 해요. 교회 나가니까 형편없는 사람만 나오더라. 장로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교회에서 여름 수양회를 하게 됐어요. 담임 목사님이 장로님 이번에는 꼭 빠지지 말고 가시죠. 그래서 목사님 말씀에 거부할 수 없어 예, 그리고 순종을 했어요. 근데 막상 가서 수양회에 참여해 보는데 그날 저녁부터 뭐 부흥회 한다고 그러는데 막 회개하라고 그러고 하나님 말씀 막 전하는데 많은 사람이 그 말씀 듣고 막 통곡하고 울면서 그냥 눈물 콧물 흘리면서 소리를 치는데 한참 있다 보니까 세상에 어떻게 이런 곳에 내가 와 있나, 다들 미치갱이들이래. 그게 장로님이 도저히 보다가 보다가 견딜 수가 없어 슬며시 빠져나왔어. 이들 속에 내가 있다니. 그리고 빠져나왔어. 어디 갈 곳도 없고 밤도 늦고 하니까 그냥 산으로 올라갔어. 올라가 있어 보니까 춥기도 하고 뭐 할 것도 없어. 에이, 기도나 하지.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했어. 얼마 동안 기도하는데 변화간 주변이 환하게 밝아지더래. 깜짝 놀래 눈을 떠서 보니까 저기 웬 빛 가운데 한 사람이 걸어오고 있더래. 아니 누가 걸어오나 자세히 보니까 거지요.
옷도 세상에 그렇게 남루하고 머리는 다 헝클어지고 얼굴에는 헌티가 난 거지가 오는데 거지도 그런 거지가 없더래. 아니 세상에 어떻게 저런 거지가 다 있나. 점점 가까워서 자세히 보고 있는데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 저게 너다. 그리고 소리가 들려. 깜짝 놀라서 바라보니까 그게 바로 자기였어. 그 자리에서 장로님은 무릎을 꿇고 통곡을 하기 시작했어. 하나님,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교만해서 내가 바로 이렇게 못난 거지요, 못된 놈인 줄 알지 못하고 사람을 판단하고 교만했던 거 용서해달라고. 얼마나 울었는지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그 이튿날 아침에 내려왔어. 그 다음서부터는 눈에서 눈물이 계속 흐르는데 앉아도 눈물이 나오고 밥을 먹어도 둘러누워도 설사 병원에서 손님을 볼 때, 볼 때도 눈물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영혼을 불쌍히 해주시더라고. 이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몸이 건강한 것도 좋지만 영혼이 구원받게 해달라고 계속 울면서 기도했어. 한 달 동안 눈물이 그치지 않고 눈물을 흘렸대. 그 다음에 이 장로님이 겸손한 장로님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기고 모든 사람을 받드는 그런 장로님이 되어서 수많은 그 환자들을 바로 교회로 인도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마지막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이게 중요해요. 미국의 유명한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마지막 그의 설교에서 만약 여러분들이 죽어 관 속에 있, 있, 있다면 어떤 조사를 듣길 원합니까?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말하기를 나는 이 사람은 모든 사람을 사랑한 사람이었다. 나는 이 말을 듣고 싶습니다. 그는 마침내 총 맞아 죽을 때에도 죽어가면서 자기를 쏜 자를 위해서 기도하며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최종 결론이 중요합니다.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앞에 최종 말씀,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지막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가 진정 복 있는 자예요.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라. 돈 많은 부자가 무슨 소용이 있고 그 많은 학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영생을 얻느냐, 천국을 소유하느냐, 이게 중요하지. 죽어서 지옥 가는 것, 지금 이 땅에서 백 년 동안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죽어서 지옥 간다면 어찌 그를 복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어요. 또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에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한 대로 심판을 받으니 한 번 아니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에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복된 자가 진정 복 있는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세상의 기준과 다른 진정 복 있는 자가 있습니다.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이런 자가 바로 천국을 소유할 것이며 하늘 아래에서 슬픔도 눈물도 이별도 죽음이 없는 천국에서 해와 같이 빛나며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것은 바로 영원한 하늘나라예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복 있는 자가 진정 누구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이 땅에서 돈 많고 건강하고 그리고 장수하는 자가 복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으며 하나님을 향하여 배고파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여 싸우니 우리가 모두가 다 심령이 가난한 자 되어 하나님 앞에 복이 있다 인정받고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며 하늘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며 세세토록 왕노릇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배고픈 자가 되어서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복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모든 것은 잠시 잠깐이요 하늘나라 아버지께서 우리 주신 것만 영원하던 것을 깨닫고 신령한 복을 구하여 신령한 복된 자가 될 수 있는 우리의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